네, 아, 팔 주간의 기적을 통해서 이 화려한 몸매를 만들었었죠. 하지만 지금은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의 몸 상태는 <laughs> 아이씨, 너무 부끄러운데. 정말 팔 주간 볼 수 있었던 <laughs> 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여러분들, 잠시 몸을 만드는 거는 가능했지만 꾸준히 만들려면 여러분들 끝까지 꾸준히 노력해야 됩니다. 여러분들 운동 안 하면 이거 확 막 붕디를 자, 여러분들 운동, 운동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!